어, 서성 기자님, 어디 가세요?
네. 아, 회사로 안 가고 대한태권도협회 심판교육이 무주 태권도원에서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 가서 좀 취재 좀 하고 새로운 정보도 좀 듣고 그러려고요.
와, 그럼 집으로 안 가시고. 아, 좀 안전운전 하십시오.
제가 원래 성격 급해도 운전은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laughs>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뵐게요.
예, 잘 다녀오십시오.
예.
예, 계신 분들은 다 경험이 있으시니까 제가 봤을 땐 이천이십 년도에 하여튼 그 경기 발전에 최선을 다할 수 있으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 경, 저 이천이십 년 경기가 다 끝났을 때 저는 칭찬받으리라고 믿습니다. 하여튼.
이공이공이나 이십 년대 심판은 규정 그대로 가면 됩니다. 알겠죠? 자기가 뭐 어떤 폼을 만들지 말고 정확하게 정확하게 앞서기 자세에서 그대로 그러한 자세를 몸에 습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죠?
확인시켜야 돼. 열, 게임 아웃. 그러면은 여기서 그 자리에서 그만. 그만. 음, 그만 해가지고 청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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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가슴 앞에 딱 와가지고 오른쪽 가슴 앞에서 가슴 앞에서 승.
여러분들을 최선을 다 해줘야 돼요. 무슨 얘기 아시죠? 그 주심의 목소리가 좀 커야 선수가 그 빨리 인지를 하고 저 듣고 어떤 동작을 어, 따를 텐데, 여러분 주심의 목소리가 마스크 쓴 데다가 주심의 목소리가 적다면은 선수가 그 갈려 계속 어떤 주심의 지시를 받지 못하면 이 차적인 삼 차적인 또 사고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러면 누구의 잘못으로? 주심의 운영에 잘못되고 주심의 경기 운영을 미숙으로 인해서 이 차적인 삼 차적인 사고가 발생했을 때 굉장히 크나큰 어? 과오를 남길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심의 목소리, 주심의 핸드 시그널 크게 정교하게 계속 달려! 그만!
충격에 의해서 발생하는 점수인데, 그러면 머리도 또한, 머리로 봐면 머리도 또한 정확하게 파우치가 뜨지 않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머리가 이 떴든 오가 떴든 파우치가 떴단 말이야. 그러면 정상적인 센서의 그 부위로 정확하게 타격을 했다고 생각하면 어떤 코치가 그걸 되겠냐는 얘기지.
근데 그게 일이 일이 파우치가 일이 뜨면 셀 정도의 타격이 없다는 거죠.
내 말이 내 말 틀리잖아. 맞잖아. 그러면 이제 일이 그렇지.
정상적으로 맞았다 치더라도 코치가 들고 받아준다 이 말이에요.
받아주는, 받아주는데,
아까 심판들하고 어떤 이야기 나누셨어요?
예. 주심이 선수가 상대의 머리를 강하게 타격을 했을 때 파우치가 뜨지 않은 상태에서 상대 선수가 위험한 상태에 빠졌을 때 주심은 계수를 하고 주심의 영상 카드를 사용해서 어, 정확한 복숭아뼈 이하의 부위로 정확하게 타격을 했는지 아니면은 정, 그 이상의 종강으로 타격을 했는지 주심은 영상 판독을 요청해서 거기에 따른 어, 조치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주심 수시로 시험 보는데 뭐 많이 하셔가지고 뭐 긴장 전혀 안 되시죠?
예. 괜찮아요. 긴장해서 열심히 해야죠.
뭐 아까 긴장 안 되는 것처럼 얘기하시던데.
아, 그래도 긴장하고 있습니다. 항상 항상 긴장의 연속이죠. 아무리 연차가 오래됐다고 해도 시험은 시험이기 때문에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진짜요?
예, 예.
그래, 일단 서울 가서 막걸리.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영상 판독.
인정.
호! 감점.
어, 부위원장님들 시험지 이렇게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면접 대기 장소가
시험 문제 서술형이 상당히 많던데 베테랑 심판이니까 서술형도 잘 쓰겠죠?
네. 언제나 어렵습니다. 그 시험이라는 게 그게 정해진 시간 안에 쓴다는 게 긴장도 되고요.
예.
평가하기 때문에 뭐, 뭐 저녁에 열심히 공부했었는데요. 최선을 다해 썼습니다.
보니까 그 선수들의 금지행위 열세 가지를 쓰라고 그냥 쫙 나와 있던데 어떤 심판들 보니까 열 가지는 잘 쓰는데 세 가지 못 쓴 심판들도 있고 다 쓰셨겠죠?
네. 아마 근데 전체 지금 심판들이 어, 전유심판제 이렇게 하고 심판 이렇게 교과평가하고 하면서 예, 심판들 자체적으로 노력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뭐 거의, 거의 규정 열세 가지는 아마 쓰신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 다 썼겠죠.
예.
제가 이틀 동안 겨루기 심판 교육을 좀 지켜봤는데 어, 지금 구십오 명 심판이 지금 참가했잖아요.
예.
어떻게 어, 주심 실기, 부심 실기, 이론 시험까지 다 있는데 어떻게 그 다 안고 심판 운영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너무 좀 부족한 심판들은 내년에 기회를 줄 것인지 좀 궁금한.
어제 평가를 하다 보니 조금 뭐 실기적으로 좀 부족한 친구들이 좀 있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친구들은 어제 이제 채점 실기 그거 하기 전에 따로 모아서 부족한 부분들 우리 부위원장들이 교육을 좀 시켰습니다.
네. 네. 아, 네.
별도로. 어.
그리고 제가 보니까 그 연차가 짧은 심판이나 신참 심판들이 좀 더러 보이더라고요.
음. 예.
물론 그런 심판들은 뭐 시도협회나 연맹체에서 심판 경험을 쌓았겠지만 또 대한태권도협회 중앙무대 심판은 좀 다르잖아요. 그런 신창급 심판들은 좀 어떻게 좀 운영할 생각인지요?
그렇죠. 음, 아무래도 이제 그 심판들도 이제 조금 뭐 큰 대회는 좀 힘들지만 조금 이제 좀 부담이 좀 없는 대회를 이렇게 기용을 해서 또 뭐 이제 아무래도 시도협회에서 잘하고 그랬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또 중앙심판위로 오면 굉장히 긴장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꾸 트레이닝을 시켜서 어, 앞으로 또 큰 대목들로 키워야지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거는 우리 위원장님도 부위원장 시절을 오래 하셨잖아요.
음, 그렇죠.
위원장이 되셨는데 우리 부위원장들하고 어떤 업무 분담이나 역할, 기능은 어떻게 좀 이렇게 나눌 건지요?
부위원장들이 지금 일곱 명입니다, 지금. 어, 일곱 명인데 뭐 이제 나름대로 보면은 우리 부위원장들도 뭐 조 작업하는 작업 뭐 사람도 있고 또 뭐 상조에 관리하는 부위원장도 있고 또 뭐 그날 뭐 이렇게 뭐 식권 관리, 또 그거 외에는 이제 진짜 본 저기는 이제 코트 관리죠. 예, 각 코트에서 이제 심판들이 영상 판독에서 이렇게 하는 부분들도 있지만은 또 영상 판독 외에 우리 부위원장들이 또 체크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 기본적으로 해서, 그러니까 제가 그동안 부위원장을 하면서, 아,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을 좀 우리 잘 상의해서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한체육회 상임심판이 청, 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서 작년까지 육 년, 올해 가면 이제 칠 년째 이렇게 됩니다.
네. 아, 벌써 칠 년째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심판들이 지금 이제 전혀 순환이 안 된 상태거든요.
음. 네.
예, 보통 경기장에서 우리 심판들이 이제 영상 판독이나 우리 부장들이 하는 그런 고가를 계속 체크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고가를 하는 목적은 그 심판들이 뭔가 또, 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줘야 되는데,
네, 기회를 줄 수. 네. 그러니까 한 번 되면은 그냥 계속 고착화되는 거예요? 이천십사 년에 되는 심판들은 해마다 계속 되는 건가요?
어, 아니요, 아니요. 순환이 안 되고 계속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순환이 안 되고 한 번 되면은 그냥 계속 쭉 하, 하는 그런 시스템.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게 잘못됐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어, 예, 그 부분은 이제 보통 심판들이 굉장히 또 불만이 많아요.
어.
거기에 대해서.
네.
어, 왜 우리는 그런 기회를 안 주냐.
네.
근데 이제 전에 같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열 명에서 두 명을 우리가 이제 뭐 교체를 하면은 그 두 사람이 우리 태권도 목이 아닌 다른 종목으로 간다, 이런 이야기가 좀 있었어요.
네. 네.
올해는 정말 이 고가를 정말 철두철미하게, 그리고 우리 심판들이 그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공정한 그런 고가를 매겨서 일 등에서부터 어 구십오 위까지 순위를 정할 거예요. 순위를 정하고 또 체육회 심판은 체육회 심판대로 일 등부터 십 위까지 순위를 정해서 일 등에서부터 팔 위까지는 남지만 구 위, 십 위는 좀 순환을 좀 시키려고 그래요. 이제 그 부분들은 제가 이제, 어, 미리 사무국, 그 다음에 이제, 어, 본부장님 이렇게 다 또 대화가 됐던 부분이고, 사무국에서도 체육회하고 또 대화를 나눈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번에 교육 때도 저희가 이제 그 고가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설명을 했고, 우리 심판들도 아마 이제 자체적으로도 내가 점수가 몇, 어, 몇 점인가 이런 부분들도 아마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뭔가 이제 동기부여를 이렇게 주고 이러면은 분위기가 훨씬 좋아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심판을 볼 때 이렇게 이제 뭐 경기장에 이제 나와서 한 바퀴 이렇게 돌면은 뭐 계단 아래에 이렇게 선수들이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우는 그런 선수를 봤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게임에서 이겨가지고 기뻐서 그렇게 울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보면은 자기가 훈련을 제대로 못해서 아니면 경기를 못 풀어가서 분해서 이렇게 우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만약에 심판들이 어, 오심을 해서 잘못해서 졌다, 이래서 울고 있다 그러면은 그, 그 심판이나 그 부모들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렇게 느낀 게 정말 심판은 공정하게 잘 봐야 된다. 어? 정말 만약에 어른들이 잘못해가지고 자기, 어, 자식한테 그런 피해가 간다면은 그 부모 마음이 그 심판을 어떻게 보겠어요? 아마 법이 없다면은 뭔 일인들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요. 우리 심판들한테도 이번에 이야기한 게 저는 뭐 특별한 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최고 잘할 수 있는 거는 공정하게 판정하는 거. 열심히 훈련해 가지고 와서 어, 열심히 했던 그런 친구들이 좋은 성적을 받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자. 그리고 일단은 또 우리 심판들이 또 오면은 스트레스를 안 받아야 되잖아요. 물론 고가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는 있겠지만 또 경기장 끝나고 하다못해 뭐 이제 뭐 숙소에서라도 최대한 편안하게 이제 자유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보이지 않는 또 그런 위계질서 이런 거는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